천구백이십삼 년생 부산 출신으로 재일동포이자 야쿠자이다. 그의 생은 파란만장해서 만화나 소설 등에서도 그를 모델로 한 작품이 많은 편이다. 다만 그 과정에서 미화도 많이 되었고 근본적으로는 굉장히 흉악하고 잔인한 야쿠자였기 때문에 걸러서 받아들여야 한다. 일제강점기 그와 가족은 일본에서 살았었고 이 차 대전이 끝나자 가족들은 고향으로 돌아갔지만 혼자만 일본에 남았다고 한다. 왜 남았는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좀 갈리는데 해방 후 한국으로 출항하는 연락선을 타려던 중 일본 불량배들과 싸움에 휘말려 배를 놓치고 가족들과 생이별을 하였다는 것이 일반적인 이야기다. 하지만 단순히 돈을 벌려고 남았다는 말도 있다. 그렇게 혼자 일본에 남았고 폭력배로서 자신의 오른팔인 타니가와 코타로와 함께 야나가와 구미를 크게 키워내게 된다. 오사카에서 제법 세력을 떨치게 되었고 고베의 고위폭력단 야마구치 구미의 산하로 들어가 야마구치 구미가 전국구로 세력을 떨치는데 앞장서게 된다. 특히 양원석이 유명세를 떨치게 된 것은 바로 기토 구미와의 싸움인 백 대 팔이었던 여덟 명밖에 안 되는 소수의 조직원으로 백 명 가까이 되는 기토 구미의 본거지로 쳐들어가 이겨버린 이 사건은 당대의 화제가 되었다. 덕분에 그를 모델로 하는 소설, 만화 등에 많이 나오게 된다. 특히 한국에서는 그가 재일교포였기 때문에 더욱 미화되어서 받아들이게 되었고 야나가와 구미의 보스로 이권이나 이익을 위해서는 같은 재일동포도 참살하는 인물이었다고 한다. 키토 구미와 이권 다툼을 했으며 매유카이를 쳐부수는 데 앞장섰고 일본 최대의 폭력단 야마구치 구미의 전투군단이 그의 야나가와 구미였다. 최배달이라 불리는 최영희와도 친분이 있었다. 둘은 서로 모르는 사이일 때 길거리에서 양원석과 최배달이 시비가 붙었지만 금세 화해하고 친하게 지냈다고 한다. 여기에 대해서는 양원석한테 최배달이 쫄았다라는 말도 들리고 있다. 천구백육십팔 년 아이치현 민단에서 폭력단을 축출하기로 하자 민단 지부장 김용환이 양원석의 부하인 최재수에게 피살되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미야기현 민단 지부장이 되었고 이후 사망할 때까지 한일관계 개선을 위해 일하게 된다. 전두환 정권 시절 한국 정부로부터 보국훈장, 광복장을 받았다. 그가 해체를 결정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감옥에서 복역 당시 자신의 딸과 동갑인 열다섯 살의 재일교포 여학생에게 받은 야나가와씨 재일동포들의 이름에 먹칠을 하지 말아주세요 라는 편지를 읽고 나서 해체를 결정했다고 한다. 이때 이 대 회장이 된 강동화가 처음에는 반발했지만 오야붕이 만든 조직이니 맘대로 해 라며 울면서 승복했다고 한다. 삼 분 역사를 구독해주시면 매일 새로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